안녕하세요.
SM 터틀즈의 이병기. <laughs> 오케이. 다시. 안녕하세요. SM 터틀즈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U-20 남자 대표팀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올해 FIFA U-20 월드컵은 5월 23일 목요일부터 해가지고 6월 15일 토요일까지 폴란드에서 개최됩니다. 정정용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U-20 남자 대표팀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골키퍼에는 박지민, 이광연, 최민수 선수, 수비에는 김주성, 김현우, 이상준, 이재익, 이지솔, 최준, 황태현 선수, 그리고 미드필더에는 김세윤, 김정민, 고재현, 박태준, 이강인, 정호진 선수, 마지막 공격으로는 엄원상, 오세훈, 전세진, 정우영, 조영욱 선수가 발탁되었습니다.
자, 먼저 골키퍼입니다. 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네? 최민수.
아, 와.
<laughs>
이렇게 하면 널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자, 먼저 골키퍼입니다. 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바로 최민수입니다. 네, 최민수 선수는 어머니가 한국계이고 독일계 혼혈이죠.
독일계 혼혈.
네, 아버지가 이제 독일계고 2000년 2월 26일생 185cm에 77kg 16세 이하 독일 대표팀에 뽑힌 적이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함부르크 U19 주전이고 현재. 그 다음에 이 선수의 특징으로 발재간, 빌드업을 중시하는 골키퍼야.
스펙이 상당하네요.
그래가지고 테어 슈테켄이 롤모델이라고 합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수비수로는 김주성 선수를 뽑아봤습니다.
주성이.
네, 얘는 이제 2000년 12월 12일 생이고 186cm에 76kg, FE 서울 소속이고요. 오산중 오산고를 나왔고 특징으로 왼발잡이 센터백. 예, 희귀하지 않죠.
와,
왼발잡이 센터백. 아, 희귀하구나.
웬센.
희귀하지 않죠가 아니라. 또 특징으로 이제 최용수 감독이 원래는 유망주를 그렇게 중시하는 감독은 아닌데 이 선수를 이제 동계 전지훈련을 가서 보고 극찬을 했다고 합니다.
아, 그 정도로 이제 재능이 뛰어난 진짜 유망주.
예, 빌드업이 일단 강점이고 이 월드컵이 끝나고 돌아온다면은 이제 주목해 볼 만한 수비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네.
그리고 미드필더로는 이강인, 네, 이강인이죠. 예.
아, 누구나 다 축구를 모르도 아는.
예, 누구나 다 미드필더에서 봤을 땐 이강인을 뽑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 선수 이제 2001년 2월 19일생 슛돌이 출신입니다.
아, FC 재밌게 봤었는데 FC 슛돌이.
예, 슛돌이 제가 한번 지원을 해보려 했었는데 부모님의 완강한 뭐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어쨌든 이 선수가 인천 유소년 팀에서 몸을 담은 적이 있고 뭐 국내로 혹시 복귀하게 된다면 인천으로 돌아오지 않을까.
아, 실력 때문에.
네. 발렌시아 소속인 거 누구나 다 잘 아실 거고 뭐 많은 유형의 선수들이 있었지만 이강인 선수는 이제 플레이메이커 스타일도 소화할 수 있으면서 몸싸움도 되고 체력도 되는 그런 유형의 스타일의 선수라고 봐요. 뭐 예전에 윤정환 선수, 뭐 고종수 선수, 뭐 안정환 선수, 예, 이런 선수는 이제 볼은 되게 이쁘게 찼지만 뭐 피지컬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제 그거를 모두 커버해 줄 수 있는 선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재다능한 이제 만능 플레이어.
네.
피지컬적으로도.
다음으로 포워드의 조영욱 선수입니다. 뭐 정우영 선수, 바이에른 뮌헨의 정우영 선수가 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땐 제일 프로에서 자리를 잡은 선수가 조영욱 선수라고 생각을 해서 조영욱 선수를 뽑았고요. 이 선수는 이제 구산중, 언남고, 고려대 출신, 지금 FC 서울 소속입니다.
FC 서울.
네, 178cm에 73kg, 1999년 2월 5일. 저랑 생일이 똑같아요. 또 이제 이 선수에 대한 일화를 하나 소개하자면 제 친구 중에 언남고 출신이신, 예, 있는데 같이 풋살을 한번 한 적이 있었다고요.
아, 실제 친구인가요?
그 선수 선수가 아닌데, 예, 선수가 아닌데 했었는데 이 몸을 부딪혔는데 고목나무랑 부딪히는 느낌이었다.
아, 조영호 선수랑? 아, 그 정도로 몸이 단단하고 피지컬이 좋다.
예. 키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일단 밸런스가 좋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치고 치고 달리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지만 이제 공을 keeping하면서 끌고 나가는, 네, 그런 유형의 스타일이고 약간 제가 봤을 때는 뭐 조구에로 이렇게 불리고 있지만 제가 봤을 때 약간 이근호 선수와 비슷한 유형이지 않을까.
이건우 선수와 비슷한 유형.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합니다. 네.
네, 오늘은 대한민국 U-20 남자대표팀에 대해서 얘기해보았습니다. 우리나라 대표팀은 5월 25일 포르투갈전을 시작으로 5월 29일 남아프리카 공화국, 6월 1일에 아르헨티나와 경기를 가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SM셔틀즈의 이병기, 감사합니다.
유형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았습니다. 그거 낼 거예요? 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